오늘 설교 제목이 운주당입니다. 운주당에 가보신 분 계십니까? 통영에 있는 통영시청 옆에 있는 사적지입니다. 수군 통제사가 통제영을 관할하기 위해서 일하는 집무실의 이름이 은주당입니다. 어느 분이 통영을 다녀오시면서 블로그에다가 인터넷 그 사이트에다가 사진을 올려놓으셨는데 제일 잘 찍은 것 같아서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보기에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운주당 집무실이고요. 그 중간에 있는 것이 경우당, 운주당보다 조금 작은 집무실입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하얀 딱지 붙어 있는 건 내아라고 해서 요즘 말로 하면 관사 혹은 사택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통제사의 가족이 머물고 사는 개인 주택이 내아입니다. 1591년에 여수의 전라 좌수사로 부임한 이순신, 그 사람은 원래 육군 장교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육사 출신의 장교입니다. 이순신이 백의종군 한 건 아시지요? 근데 백의종군을 두 번 합니다. 한 번은 우리가 아는 임진왜란 때 있었던 일이고, 한 번은 육군 장교로 있다가도 좌천돼서 일반 병사로 근무를 합니다. 그랬다가 그 절친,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이제 전라 좌수사로 가게 된 거지요. 우리나라는 뭐 지금도 육군 위주로 군대가 편성되고 무기도 육군을 먼저 배정을 해줍니다. 비용도 그렇고요. 근데 옛날도 그렇습니다. 해군이 그렇게 눈에 띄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육사 출신의 장교를 기껏 보내준다는 게, 체면치를 해주는 게 해군 장교 보내버리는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이순신이 그렇게 좌천된 거지요, 사실은. 그게 이제 전라 좌수사를 갔는데 가서 직무를 보는 사령부, 그곳이 은주당이라고 하는 집무실입니다. 자, 육군이 작전을 펼치고 전쟁을 치르려면 지도를 가지고 합니다. 산이 어디 있고 강이 어디 있고 골짜기가 어디 있고 길이 어디 있고 하는 것을 보고 뛰어다닙니다. 해군은 뭘 가지고 할까요? 그냥 바다에다 배만 띄우면 되나요? 저는 해군을 안 다녀와서 잘 모르지만 해군도 지도가 있습니다. 해도라고 하는 지도가 있습니다. 바닷길, 어디로 가면 물살이 빠르고 어디는 물길이 느리고 어디는 암초가 있고 하는 해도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육군 출신의 이순신이 전라 좌수사로 부임을 하고 나서 보니까 바닷길을 알까요, 모를까요?
지도나 제도로 없었던 그 당시에 해도는 있었겠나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순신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저 은주당의 담을 다 낮춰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군관들, 장교들이지요, 와서 자기와 이야기하게 하고 병졸들도 담이 없으니까 어느 때든지 와서 자기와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고, 더 나아가서는 지역의 주민들이 어느 때든지 좌수사를 찾아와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 민간인들이 와서 해군 장교를 보고 무슨 이야기 하겠습니까? 병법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무기를 이야기하겠습니까? 그 은주당 사진을 보면 저는 네 컷만 올렸는데 또 다른 사진을 보면 저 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는 자리예요. 거기가. 아마 민간인들이 와서는 그 얘기를 했을 겁니다. 장군님, 저 앞에 바다에 있는 저 바위 근처, 저기는 물살이 좀 빠릅니다. 물이 막 돌아다닙니다. 거기는 배 띄우면 작년에도 물질 나갔다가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뭐 그런 뱃길을 가르쳐 줄 거예요. 그럼 이순신은 배를 가지고 그 다음날 군관들과 함께 나가서 그 뱃길을 확인했대요. 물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디가 소용돌이 치는지. 은주당은 그렇게 바닷길을 파악하기 위해서 백성들과 이야기하던 자리랍니다. 그리고 1년 뒤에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그래서 바다를 잘 파악해두었던 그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병선을 가지고 일본의 대규모 함대를 함포보다는 사실은 유인을 통해서 혹은 그 좁은 골짜기로 통해서 침몰시켜버릴 수 있었던 이유가 은주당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백의종군이 있었지요. 이순신이 쫓겨나고 원균이 들어섭니다. 원균이 제일 먼저 한 일은 은주당 자기 사령부를 담을 높게 쳐서 사람이 못 들어오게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높게 친 그 은주당 안에서 여색을 즐기고 술을 마시고 백성들과 소통이 근절된 그곳에 있다가 첫 번째 전투에서 이순신이 만들어 모든 함선의 90%를 잃어버리는 해전을 펼치게 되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를 보면 출애굽기 1장은 이스라엘이 고난 중에 번성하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에 잠깐 따라 나오는 이야기가 산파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2장으로 넘어오면 모세의 출생과 애굽의 공주가 어여삐 여겨서 그 아이를 건져낸 것과 그리고 사람을 죽여서 미디안으로 도망가는 이야기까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23절에 가서 모세를 죽이려던 사람 때문에, 그 애굽 왕 때문에 모세가 도망갔는데 그 왕이 죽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24절, 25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전체 이야기는 모세 이야기 혹은 이스라엘 출애굽의 이야기 같은데, 그것이 사과라고 한다면 사과의 중심에 있는 씨앗의 이야기, 정말 그 사과를 있게 하는 씨앗은 24절과 25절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셨고 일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들었다라고 하는 말. 여러분이 히브리어를 배우신 것은 아니지만 히브리어 중에 우리가 익숙하게 듣고 있는 단어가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쉐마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신명기 6장에 나오는 들으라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자, 우리말식으로 바꾸면 그 쉐마의 기본형, 그 동사의 기본형은 듣다입니다. 듣다의 명령형이 들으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샤마라는 단어의 명령형이 쉐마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오면 그 듣다라는 단어를 명령형이 아니고 칼동사라고 합니다. 그거는 그냥 흘려들으셔도 돼요. 그 칼동사는 어떻게 번역을 하느냐면 그가 계속해서 들으시고라는 말입니다. 듣다를 변형을 시키는데 그가 계속해서 들으시고, 경청한다, 계속해서 들어준다, 쉬지 않고 들어준다, 그 말에 순종한다, 그 말을 주의 깊게 가슴에 새긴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들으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재미있는 것이 와이쉬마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여호와라고 붙어버리면, 여호와 와이쉬마 해버리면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하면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뒤에 행동이 따라 나와요. 성경에 하나님이 들으시고라는 문장을 찾아보십시오. 요즘 컴퓨터로도 금방 찾으실 텐데, 하나님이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예수님이 들으시고, 그리고는 끝나지 않고 그 뒤에 문장이 더 따라 나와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 일을 하셨다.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움직이신 거예요. 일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듣고 움직이신 거예요. 자기 백성들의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 치료받고 치유받고 일어나기를 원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여전히 그 가운데 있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역사는 하나님이 들으심으로 시작합니다. 출애굽기 1장에 산파의 이야기가 나오고 애굽 공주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나오고 모세가 등장하고 애굽 왕이 등장하지만, 진짜는 이 모든 이야기의 뒤에 배경에 하나님이 그 백성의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에 이 일들을 펼쳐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임진왜란, 이순신, 거북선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운주당에서 이순신이 백성의 소리를 듣고 그 지역의 정서를 듣고 그래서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1년 뒤에 해군 장교로 부임한 지 1년 뒤에 일어난 임진왜란에서 공을 발휘할 수 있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거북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백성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이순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신명기 26장 7절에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하감하시고 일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창세기 30장 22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녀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라고 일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말씀하시고 나사로를 살리십니다. 비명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울음소리만 듣는 것이 아니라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고충도 들으시고 아이 못 낳는 여인의 서글픔도 들으시고 죽음 앞에 무력한 자매의 모습도 들으시지만 그 안타까움의 소리를 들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분이 일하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의 숱한 이야기들은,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야기를 들으신 뒤에 그리고 일하심으로 시작된 겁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 말은 듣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생각하셨습니다. 마음에 두셨습니다. 잊지 않으셨습니다. 잊고 있었던 것을 백성들이 떠드니까 아, 그 약속 있었지라고 한 것이 아니라 늘 잊지 않고 가슴에 새기고 있었어요. 얼마 동안이나. 그들이 애굽에 들어간 지 400년 동안 내 부르짖을 때마다 가슴에 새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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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무르익어서 이제는 해야 되겠다 작정된 때가 430년 뒤에요. 자기 백성을 눈동자같이 지키시지만 그 언약을 이루시는데 우리의 시간에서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때로는 430년 지난 뒤에 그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신 약속들 가운데 기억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 어떤 당신이 하셨던 말씀 중에 어떤 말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문장 생각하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같이 계시겠대요. 항상요. 언제든지요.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고아처럼 혼자 있게 안 하시겠대요. 외로우십니까? 외톨이 같으십니까? 나만 혼자 이 고난 겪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주지 않으신대요. 거기 계신대요. 자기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처지 가운데 있는지 다 알고 계세요. 모르지 않으세요. 신명기 32장에 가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리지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황무지 같은 땅에 있는 것, 척박한 환경 속에 내몰려 있는 것을 하나님 아세요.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얼마나 땀 흘리고 있는지, 얼마나 애달바하고 있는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그분은 다 아세요. 무엇보다 요한복음 5장에 나오는 것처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죽음이라는 문제 앞에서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다시는 죽음의 굴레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언약 아래 있도록 옮겨 놓으십니다. 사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 언약을 기억하고 왜 우리에게 그 생명의 약속을 펼쳐 주실까요? 하나님이 가지신 사랑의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들을 줄 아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 미국 대통령인 오바마가 했던 대화 중에, 연설 중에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민개혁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의회를 압박하던, 촉구하던 연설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벌어졌던 일인데 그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It's long past time to fix our broken immigration system.
연설이 끝나갈 무렵 대열에 서 있던 한 청년이 대통령을 향해 서류 미비자 추방을 멈춰달라고 외칩니다.
And most importantly, we will live up to our character as a nation.
I need your help. There are thousands of other undocumented immigrants are torn apart every single day.
That's exactly what we're talking about here. That's why we're here.
Mr. President, please use your executive order to halt deportation for all 11.5 undocumented immigrants in this country right now.
That is
We agree that we need to pass comprehensive immigration reform.
what we're trying.
At the same time, you have a power to stop deportation for all undocumented immigrant families in this country.
Actually, I don't.
So please, I need your help.
And that's why we're here. Okay.
Yes, we can! Stop deportation!
Thank you. All right.
Stop deportation!
What I'd like to do, no, don't worry about it, guys. Okay, let me finish.
We can!
Let me, how about, these guys don't need to go. Let me finish. No. You can stay there.
대통령의 연설에 끼어든 사람은 바로 24살 한인 학생 홍주영 씨.
Thank you. All right.
서류 미비 불법 체류 신분으로 이민자 권익 옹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What I'd like to do, don't worry about it, guys.
오바마 대통령은 홍 씨의 소동에 차분히 응대하며 민주적인 절차를 밟는 것이 우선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Hold on a second. So, I respect the passion of these young people because they feel deeply about the concerns for their families.
다 자막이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저 이민개혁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의회를 설득하기 위해서 연설한 장면입니다.
Now, what you need to know when I'm speaking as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물론 오바마 시절에 저 법이 통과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저 대화 장면이 많은 사이트에 따로 떼어져서 올라오고요.
and I come to this community, is that if, in fact, I could solve all these problems without passing laws in Congress, then I would do so.
권위에 대해서 혹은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 대통령이 저렇게 연설하고 있는데 누군가 끼어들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But we're also a nation of laws. That's part of our tradition.
악소리 나는 순간에 어디로 사라졌을 겁니다.
And so the easy way out is to try to yell and pretend like I can do something by violating our laws.
물론 저 장면도 저 각도에서 찍은, 저건 이제 정부에서 찍은 장면이고요. 민간인들이 찍은 장면은 다른 각도에서 찍은 게 있습니다.
And what I'm proposing is the harder path, which is to use our democratic processes to achieve the same goals that you want to achieve, but it won't be as easy as just shouting.
경호원들이 뛰어 올라와서 청년의 입을 막고 끌어내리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그때 아까 했던 오바마의 행동이 있습니다. 하지 말라고, 내버려 두라고, 말하게 두라고요. 저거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니까 그냥 내버려 두라고 이야기합니다.
It requires us lobbying and getting it done.
그리고는 지금 연설이 길게 뒤에 한 번 더 나오는데 그 이야기는 민주주의는 내가 독단으로 당신이 말하는 것처럼 행정권 발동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주의는 의회와 타협을 하고 혹은 지금처럼 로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So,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의회가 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의회를 설득을 합니다. 물론 설득은 되지 않았어요. 결과물은 나오지 않았는데 저 장면을 보면서 권위주의냐 권위냐, 그 대화가 어디서 나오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저 행동을 가능하게 했던 것은 저 사람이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한 것은 아니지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대통령은 어땠을까 하는 비교 사진이 또 나오는 게 있어요. 대통령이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저 장면을 몇 번 곱씹어 보았습니다. 자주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름 내린 결론은 그것입니다. 오바마의 마음속에 있는 미국 국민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지요.
백인들만이 아니라 흑인들, 때로는 불법 체류자이지만 미국을 사랑해서 왔던 사람들까지도 가능한 그들을 미국이 품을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저 학생의 이야기를 수용해주고 이야기를 덧붙여 끌고 나갈 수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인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가 옆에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의 관점이 아니면 들어주지 못합니다. 사랑하기에 들어주고 사랑하기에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의 귀가 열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귀에서 역사가 시작됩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말하시는 분이에요. 입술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여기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참 재밌게 만드셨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성인들은 1분에 200단어를 말할 수 있답니다. 저는 말이 빨라서 조금 더 많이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 만드실 때 평균적으로 200단어를 말하게 하셨는데 사람의 귀는 1분 동안에 800단어를 듣고 해석하고 정리할 수 있는 머리를 주셨대요. 그럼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말하는 능력을 더 뛰어나게 주신 거예요? 듣는 능력을 더 뛰어나게 주신 거예요? 듣는 능력이지요. 그런데도 우리는 말하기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그래놓고 듣는 건 1초도 안 하고 나가버립니다. 기도 끝났다고. 그럼 성인은 몇 분이나 상대방의 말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여기 설교 준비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설교를 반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딱 18분 지나가는데 사람이 집중할 수 있는, 어른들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18분이래요. 그러니까 18분을 넘어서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은 참 대단한 존재들이에요. 평균 이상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참 특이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능력보다 듣는 능력을 더 많이 주셨는데 참 말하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말하려면 듣는 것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천지창조는 하나님께서 말씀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나머지 이야기들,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예수님이 들으시고 행동하는 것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들을 줄 아는 것이 행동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보다 우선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듣지 못하면 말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라는 것도 깨닫게 되어집니다. 처음 교육전도사 시작했을 때 제가 갔던 그 교회는 선배님이 그냥 오라 해서 군대에서 제대하자마자 신대원 1학년 때 유년부 사역하고 중등부 사역하려고 그 교회를 갔습니다. 그건 한 1년 동안 선배님에게 참 열심히 깨졌습니다. 과 직속 선배인데다가 지난번에 한번 다녀가셨어요. 황금성 목사님이라고. 참 많이 혼나고 깨지고 또 지도해 주셨어요. 참 감사한 그런 선배님이신데, 가서 그 신학생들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전문가다. 신학도 공부했고 전문가다. 그러니까 교회 가면 막 바꾸고 싶어요. 주보도 바꾸고 싶고 뭣도 바꾸고 싶고 막 바꿔놓고 싶어요. 근데 그 선배님이, 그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제발 교인 좀 바꾸려고 하지 말라고. 교회는 네가 바꾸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 이 교회에서 30년, 40년 뿌리 내리면서 너보다 이 교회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기 앉아 있으니까 바꾸려고 하지 말라고. 저들은 성령님이 알아서 바꿔주실 테니까 설교 준비나 잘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성도는 목사가 바꾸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바꾸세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바꿔버리십니다. 그 맡은 부서는 내가 바꾸는 게 아니랍니다. 그리고 설교 길게 하지 말래요. 유년부 설교하면서 처음에 10분 했습니다. 그리고 혼났습니다. 그 아들이 유년부에 있었거든요. 3분 지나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빠한테 가서 얘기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김전도사 설교 3분만 해라. 예, 3분 지나면 아이들이 못 견딥니다. 그래서 3분 안에 유년부 설교를 끝내는 법을 배웠어요. 3분 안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딱 하고 빨리 끝내줘야 돼요. 한 1년쯤 지나니까 되더라고요. 설교가 짧은 게 긴 것보다 훨씬 힘들어요, 사실은. 그런 훈련들을 좀 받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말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자꾸 바꾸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주권적으로 불러주셨어요. 강권적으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리를, 그 자잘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외면하지 않고 들어주세요. 때로는 더디게 혹은 내 기도는 외면당하는 것 아니나 싶을 정도로 아주 오랜 뒤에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응답을 위해서 하나님 지금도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그 응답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내가 준비되어질 때까지. 내 준비가 끝나고 나면 430년 뒤에 이스라엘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겁니다. 우리의 소리에 외면하지 않으시고 듣고 계시는 하나님의 귀를 향해서 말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느 주인이 하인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아주 귀한 손님을 초대했는데 재료값 걱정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음식 준비해 놓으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손님을 초대하고 음식상이 차려지는데 앞에 상이 차려지는 거 보니까 죄다 소 혓바닥 요리만 나왔더래요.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손님이 가신 다음에 하인을 불러서 다그칩니다. 아니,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음식 준비하라고 했는데 음식이 전부 소 혓바닥뿐이냐? 어떻게 된 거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인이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말입니다. 말이 없으면 사람은 짐승과 다름없을 것이고 이성적인 행동이나 사회생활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말을 하게 하는 혀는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것이기에 주인님이 제게 당부하신 대로 혀로 된 요리를 올렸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이 할 말이 없지요? 며칠이 지나서 또 다른 친구들이 옵니다. 주인이 이번에는 좋은 요리 해오라고 그러면 또 소 혓바닥 올라올 테니까 오늘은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인을 불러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아, 오늘은 세상에 가장 천한 요리를 맛있게 한번 올려보게 하고 부탁을 했습니다. 뭐가 올라왔을까요? 또 소 혓바닥으로 된 요리만 잔뜩 올라왔습니다. 주인이 정말 화가 나서 그 하인을 또 불러 야단을 칩니다. 아니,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거라고 했던 혓바닥 가지고 왜 이 음식을 또 올렸나? 라고 다그칩니다. 하인이 이야기합니다. 말이란 것은 꼭 필요할 때 필요할 말만 한다면 귀중하지만 함부로 내뱉는 말은 그 이상 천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지껄이게 하는 천한 혓바닥으로 요리를 했습니다. 말은 창조의 언어도 되지만 흉기도 되어집니다. 들음을 먼저 하십시오. 그리고 말을 할 때는 사랑으로 말하십시오. 내 안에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야기하노라라고 생각하며 내 입술을 사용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티끌 같은 우리의 작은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약하고 부족한 우리들, 삶의 작은 일에도 늘 곤고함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소리를 외면치 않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도 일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듯 나도 연약한 자의 소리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사랑으로 말하도록 성령 하나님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